그래서 오늘 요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죠, 우리. 전반부랑 후반부 5성 캐릭터들이 공개가 됐고, 그래서 일단은 누굴 뽑을까에 대한 이야기도 있겠지만 이 친구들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라던가 현재 입지 요런 것들의 얘기를 가볍게 하고 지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실로닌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 친구를 카즈하랑 유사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실로닌 얘기를 할 때는 카즈하에 빗대서 한번 표현할 것 같고요. 치오리랑 나히다, 호두에 대한 얘기들을 먼저 하고 진행을 합시다. 우리 치오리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현재 전반부 픽업에 실로닌이랑 치오리가 공개가 되어 있는데, 치오리는 출시 당시에서도 사실은 엄청나게 각광을 받았냐라고 하면은 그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원했던 게 나비아랑 같이 쓸 뭐 서브 딜러 겸 뭐 서포터 겸 요런 캐릭터를 원했단 말이야. 정확하게는 서포터였죠. 그러니까 실로닌의 포지션을 치오리한테 원했어. 그러면서 결정을 생성해주는 이 나비아 파티를 짤 때 다른 바위 원투 캐릭터 하나가 더 추가되면 좋겠는데 종려는 아쉬워. 노엘도 아쉽고 고로도 좀 아쉽고 이런 느낌이 점점 들어가지고 요 자리에 들어갈 서포터 겸 서브 딜러를 해주는 캐릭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치오리가 나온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 치오리가 그 역할을 해주겠지 했는데 아니었죠. 제일 큰 문제라고 한다면 요거죠. 이 스킬에 달려있는 타모토의 효과가 사실상 치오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반토막 내는 효과를 눈으로 보여줘 버렸어. 물론 치오리가 단독으로 쓰여서 엄청나게 약하냐? 그게 아니에요. 이 친구는 정직하게 세. 근데 이제 우리 지금까지 겪어왔던 것들이 나비아도 겪었고 뭐 느비에트도 겪었고 겪으면서 아, 이제 폰타인에서 나온 애들은 다 체급이 엄청나게 높겠구나 했는데 본인 체급이 낮냐 하면 그건 아니지만 그 친구들만큼 높은 건 또 아닌 거야. 근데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서포터나 서브 딜러 보조해주는 버프 역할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이 순수 딜러로 나왔는데 그 딜러의 역할에서 이 친구한테서 바위 구조물이 없으면 내 인형이 하나 부족해서 딜이 절반이 돼 라고 하는 뭔가 불쾌함을 확실하게 눈으로 드러내놓고 시작을 했다 보니까 나비아랑 같이 쓰는 덱, 사실상 지금 우리가 이토를 제외하고는 바위 덱이 현재까지 없었는데 나비아가 나와서 그래도 나비아가 바위의 희망이다 하면서 바위 파티들을 좀 많이 구성해 나가고 있는 찰나에 치오리가 나왔는데 나비아랑 같이 못 쓰게 나온 거지. 못 쓴다라기보다는 아쉽게 나온 거죠. 제 역할을 다 못하게 나와버렸다 보니까 나비아 파티에서 기대했던 사람들도 실망을 많이 했고요. 단독으로 쓰이기에도 사실상 구조물이 항상 들어가야 되니까 뭐 종려라던가 이런 친구가 조합됐을 때 얘가 조합됨으로써 생기는 그 딜 로스를 그것만으로 또 메꾸지 못했어. 종치 엔진이 엄청나게 좋냐라고 물어보면 사실상 아를레키노나 이런 깡딜이 엄청 센 친구들 제외하고는 그렇게까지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치오리가 나왔는데 뭔가 종치가 모든 걸 다 때려 부수고 다녀. 그것도 아닌 상황에서 이제 나비아랑도 잘 쓰기 힘들게 나와버리니까 많이 아쉬웠다라는 표현이 있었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 사실상 그 뒤로 복각을 한 적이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1돌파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위 구조물이 없더라도 타모토가 한 개 더 나오기 때문에 인형 두 개가 된다라는 점 때문에 1돌파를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나비아가 애정인 사람들이 치오리를 데려갈 때 1돌파를 꼭 하는 경향들이 좀 있었죠. 다만 그런 파티 구성을 제외하고 치오리 단독으로 본인이 세냐라고 물어보면 사실 엄청나게 약한 캐릭터는 아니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플레이션에서 본인이 주도할 만큼 엄청난 화력을 내는 캐릭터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바위 원소 서브 딜러를 왜 들어가야 돼? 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이고 지금도 그렇죠. 사실상 우리가 바위 원소에서 파티랑 조합할 때 이 친구가 메인이 되지 않는 이상 종려나 카치나처럼 그 버프를 제공해주는 혹은 디버프를 제공해주는 캐릭터를 좀 더 선호를 하게 되죠. 파티 구성에서 바위 원소가 원소 반응적으로 얻는 이점이 없다 보니까. 근데 치오리가 들어가면은 원소 반응적인 이점도 없는데 본인 딜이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센 것도 아니야. 혹은 좀 더 세지려면 바위 구조물이 필요해. 이런 단점들 때문에 치오리를 많이 뽑지도 않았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선호도 자체도 많이 떨어지는 편이죠. 근데 이 지금 상황이 얘기했던 게 그대로 왔어. 왜냐면 새로운 바위 구조물 캐릭터가 나온 것도 아니고 다른 뭐 치오리랑 조합해서 쓰기 좋은 메타가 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친구는 기존에서 받았던 안 좋은 평가들 그대로 지금 상황에서 똑같이 처해져 있어요. 다만 실로닌과 조합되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면 일단 바위 구조물이 없는 건 동일하지만 실로닌이 내성 감소랑 피해 증가 버프를 줄 수 있으니 치오리가 그걸 받고 잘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아직까지 나와보지 않은 상상이 추가가 되어 있긴 하지만 현재로서 치오리의 평가는 아까 얘기한 거랑 동일하다. 물론 그렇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나비아 파티에서 쓸 때 이 친구가 결정 생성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점들 때문에 종려를 쓰는 경우에서 보다는 그래도 서브 딜이 포함되면서 어차피 바위 공명으로 내성 감소 데리고 가니까 딜이 추가되면서 결정 생성도 하는 그런 점에서의 이점은 있었고요. 그래서 치오리가 엄청나게 나쁘냐라고 하면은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현재로서 많이 쓰이냐라고 생각해보면 나비아 파티 제외하고는 이토 파티에서 밖에는 거의 쓰이지 않고, 이마저도 예를 들면 실로닌을 뽑았는데 나비아 파티에서 쓰기 편하더라 라고 해버리는 순간 나비아랑 조합될 때 1돌파가 아니라고 한다면 실로닌이 그 자리를 찾아갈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런 상황 현재. 제일 큰 장점은 이쁘다 인데 이쁘긴 진짜 이뻐. 이어서 호두 먼저 알겠습니다. 호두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얘도 사실은 약간 아쉬운 포지션에 처해 있죠. 왜냐면 이 친구를 완전하게 뛰어넘는다라는 표현보단 이 친구가 포함하는 파티를 다 쓸 수 있는 캐릭터가 나와버린 게 제일 큰 문제라고 표현을 해야겠죠. 대표적으로 아를레키노라고 하는 요 친구가 출시가 되어버려서 사실상 많이 묻혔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를레키노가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호두를 내가 지금 당장 뽑아야 되냐? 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굳이 안 뽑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 아를레키노가 쓰는 파티가 호두가 쓰는 파티들을 상회해. 물론 호프야한 같은 덱을 아를레키노가 쓰진 않죠. 하지만 그 덱을 제외하고 호야 행종마저도 아를레키노가 써도 상관이 없고요. 물론 호야 행종에서의 DPS는 호두가 더 잘 나올 거야. 왜냐면 호두는 메타 증발이 터지니까. 하지만 그거 제외하고도 브론소 on-field 딜러가 쓸 수 있는 파티들이 제약이 되게 많았는데 그 제약을 아를레키노가 끊어낸 느낌이죠. 나는 엄청나게 범용성이 높은 파티를 짤 수 있다라는 거를 아를레키노가 제시를 해줬고, 지금 말 나오는 조작감들 이런 것들도 극복을 한 사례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호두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졌다. 호두가 가지고 있었던 메리트라고 한다면 창 캐릭터들은 강공격에서 ICD가 있긴 한데 0.5초예요. 그래서 사실상 매 강공격마다 적용이 되거든요. 그냥 증발이 터져. 그럼 메타 증발을 쓸 수 있는 캐릭터가 호두다 보니까 요 캐릭터가 물만 잘 묻혀놓으면 증발로 인해서 데미지 펌핑이 너무 잘 되는 거였지. 그래서 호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그 죽창딜이 너무 세다. 요게 있었는데 그마저도 사실은 체급이 높은 아를레키노가 덮어 씌웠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호두가 가지고 있었던 예전에 그 강한 죽창딜마저도 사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엄청나게 높으냐라고 물어보면 높긴 한데 이거 딜 하나만 보고 내가 얘를 뽑아야 될 이유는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제일 큰 단점 중 하나죠. 지금 계속 말 나오고 있는 부분 중 하나지만 조작감 부분에서 스태미나 소모가 너무 커. 그래서 호두를 1돌파를 하지 않은 유저 입장에서는 사실상 강공격 한 두세 번 하면 스태미나가 다 달아버려요. 이게 좀 크지. 그래서 점프 캔슬을 쓴단 말이야. 강공격을 하고 나서 뒤에 생기는 delay가 꽤나 길거든요. 그 delay를 캔슬하기 위해서 점프를 하거나 대시를 쓰는데 1돌파를 하게 되면 강공격의 스태미나를 소모하지 않습니까? 대시 스태미나만 들어가니까 괜찮았어. 근데 1돌파를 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강공격 쓰고 스태미나 소모해서 대시까지 써버리면 스태미나가 진짜 두세 번 쓰면 다 사라진단 말이야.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까 점프를 써야 되는데 조작감이 매우 불편하다. 특히나 모바일이나 패드 유저들한테서는 더더욱 힘들죠. 그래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한운을 뽑은 사람들, 호두랑 한운, 풀이나 야란을 조합해서 쓰는 호프야한 조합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메리트가 크죠. 그 덱만큼은 나는 메리트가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해. 사실은 엄청나게 좋은 덱인 거는 맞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이루어진 인플레이션으로 봤을 땐 그 덱 제외하고 호야 행종 당연히 센 거 맞지만 아까 말했던 1돌파하지 않은 유저 입장에서는 컨트롤이 많이 불편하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아를레키노에 비하면 메리트가 많이 적다. 다만 내가 아를레키노가 없어. 그럼 호두를 뽑아도 되느냐? 이 얘기를 들어가는 거는 사실 그마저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많진 않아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브론소가 on-field로 나와야 될 이유가 사실상 크게 많지 않아. 그냥 브론소가 on-field가 안 나와도 향령 쓰면 돼. 혹은 카즈하 베네 쓰면 됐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그게 유지가 돼서 호두를 안 뽑았던 사람들도 많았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를레키노가 언제 복각할지 모르니까 호두를 미리 뽑아서 브론소에 대한 대응을 해야지, 이 얘기를 할 필요가 많이 덜한 거죠. 그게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이어져 왔어. 카즈하 베넷을 쓰면 되거나 베넷 향릉을 쓰면 되거나 이런 상황이 이루어졌고, 곧 있으면 불의 신이 나올 거라는 것도 한몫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자리를 불의 신이 해준다라고 한다면 더더욱 호두가 메리트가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면 좀 덜한 거지. 앞으로에 있을 캐릭터 출시할 거랑 비교해서도 호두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가 덜하고, 현재 출시되어 있는 아를레키노랑 비교해서도 많이 메리트가 덜하기 때문에 사실상 뽑았을 때 내가 한운이 있고 해서 그냥 명함으로 호프 야한 덱을 쓸 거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써도 되죠. 문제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세고요. 하다못해 호야 행종으로 내가 몸 비틀어가지고 나선 깨는 거 전혀 문제 없지. 나선 클리어만은 그냥 할 수 있어. 다만 우리가 이 캐릭터들을 뽑는데 이제 돈이 들어간다라는 표현을 해야겠죠. 원석을 모아서 뽑거나 시간을 갈아서 쓰는 거 전부 다 돈이잖아 사실상. 그거를 써서 캐릭터를 뽑았지만 내가 쓸 수 있는 파티가 적다라는 거는 그만큼 메리트가 덜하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래서 호두마저도 이제는 아를레키노가 있다 보니 많이 아쉬움이 생기는 캐릭터가 되어버렸다 라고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강한 캐릭터인 거는 맞지만 그러기 위해서의 조건들이 약간 까다롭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번 얘기하지만 애정이라는 게 들어가는 순간 어떤 캐릭터든 뽑아도 돼요. 치오리 애정이면 뽑아도 되고요. 호두 애정이면 뽑아도 되고요. 나히다 애정이면 당연히 뽑아도 되고요. 실로닌 애정이면 당연히 뽑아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쵸? 자, 이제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좀 핵심 얘기인데요. 실로닌과 나히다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근데 이 얘기가 요번 영상에서의 핵심 주제가 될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주제일 거기도 하고요. 실로닌을 뽑을지 나히다를 뽑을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요 얘기를 할 건데, 일단 그 전에 나히다가 어떤 캐릭터인지를 설명을 해줍시다. 요게 중요할 것 같죠. 아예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나히다가 어떤 캐릭터냐라고 하면은 원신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들 중 하나로 신이면 일단 뽑아라라는 게 있었잖아, 그치? 그거의 한 축에 무조건 들어가는 캐릭터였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래. 그래서 사실상 제일 선호하거나 추천하는 거는 실로닌, 나히다 둘 다 뽑는 거겠지, 그치? 이게 제일 좋은 거는 맞지만 고민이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 과금력이 부족한다라던가 둘 중 하나만 뽑을 예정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일단 나히다를 뽑았을 때 생기는 이점들. 나히다가 어떤 캐릭터냐고 하냐면요, 수메르 당시에 풀원소가 추가되고 나서 새로운 메커니즘이 생긴 거야. 이나즈마 전까지는 풀원소가 없었어요. 정확하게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풀원소가 없었어. 플레이어블 풀원소가 존재하지 않았는데 플레이어블 풀원소가 추가되면서 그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원소 반응이 있죠. 뭐 촉진, 발산부터 시작해서 활성 반응, 그리고 연소, 발화, 만개, 개화, 이 모든 것들이 그때 생성이 됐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 반응에서의 나온 신 캐릭터인 나히다는 그 모든 거를 담당하는 캐릭터였어요. 지금도 그렇고요. 실질적으로 이 풀원소와 조합되는 원소 반응을 쓰는 캐릭터들은 본인이 다 담당해. 그래서 풀원소를 쓰는 조합에는 나히다가 다 들어가요. 이게 핵심이거든.
내가 풀원소 덱을 쓴다. 그럼 이 파티에서는 나히다가 다 들어갔어. 지금 나타 이전에 대한 얘기요. 나타 이후에서는 이제 연소가 조금씩 각광을 받지만 나타 이전에서 연소를 많이 쓰지 않던 시절, 발화도 거의 쓰지 않고 만개, 개화, 뭐 촉진 발산을 쓰던 시절에서는 나히다가 모든 파티에 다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이 나히다의 메리트가 정말 컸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엔진이죠. 나행시 엔진이라는 거를 이 친구가 만들어줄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수메르부터 폰타인까지는 나히다가 그 한 축을 담당해 왔어요. 2년 했죠. 2년 동안 나히다는 사실상 파티 한 줄은 뭐 예를 들면 푸리나 이후에 느프카백이라 치면은 밑에 줄은 알나인시야. 이게 지금 고정이 되어 왔었어요. 그치? 지금 현재까지의 메타는 한 줄은 느비에트, 한 줄은 나히다였어요, 사실상. 근데 여기서 점차 폰타인이 되면서 캐릭터들이 추가가 되고 하다 보니까 나 굳이 나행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맞아요. 왜냐면 아를레키노 쓰는 사람들은 뭐 예를 들면 아행카베 이렇게 써도 상관없잖아, 그치? 느비에트는 느비에트 파티 하나 짜고 요렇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실상 캐릭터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이제는 나히다를 쓰는 사람들은 기존에 뽑았던 사람들은 나히다 그대로 쓰고 지금도 알나인시 그대로 씁니다. 알나인시 그대로 쓰고 혹은 새롭게 캐릭터를 뽑은 사람들은 그거 위주로 데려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애초부터 풀원소 반응을 쓰는 파티를 쓸 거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데려간다라고 한다면 그게 아닌 사람들은 없었어도 지금까지 무난하게 이루어져 왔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나히다라는 캐릭터는 풀 원소와 반응하는 혹은 번개 원소나 이런 쪽과 계열과 연관되어 있는 파티들을 짤 때는 거의 필수 캐릭터로 지금까지 사용되어 왔고 내가 그 파티를 쓸 거면 지금도 필수 캐릭터인 거는 맞다. 요 얘기는 일단 먼저 하고 지나갈게요. 왜냐면 나히다가 워낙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명함으로도 완성형 캐릭터고 일단 신이기도 하고 이 친구가 제공해주는 게 데미지도 잘 넣지만 파티원들 버프도 충분하게 해주고요. 풀부착을 엄청나게 잘한다라던가 요런 게 있었다 보니까 사실상 나히다가 들어가는 번개 원소와 조합되는 풀원소 덱 여기서는 사실상 핵심 캐릭터인 거는 맞지. 그쵸? 이 친구는 명함만 뽑아도 사실상 돼. 하다못해 왜 R9C 쓰는 나행시 덱이 지금까지 저점의 신이라고 불렸냐면 나히다 6선 진짜 개판으로 한 <laughs> 경우라고 해도 제가 막말을 하는 표현이긴 한데 진짜 나히다 치명타 막 치확 10% 막 이래도 원마만 높게 땡겨도 R9C면 나선이 깨졌어. 지금도 깨져요. 이게 문제인 거지. 진짜 세팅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나히다를 뽑은 다음에 시노부 레벨 90 원마 풀로 땡기고 끝. 이게 사실상 현재까지 이루어졌던 나히다를 쓰는 파티들에서 나히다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부분 중 하나란 말이죠. 이 친구는 그냥 명함만 뽑아도 어떤 풀원소 덱을 짜더라도 밥값은 기본적으로 한다. 이게 큰 장점이 있었죠. 다만 요 얘기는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나히다를 지금 당장 무조건 뽑아야 하냐, 이거는 약간 얘기가 달라. 나히다가 엄청 좋은 덱이라는 거는 지금까지 잘 얘기를 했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나히다가 잘 쓰일 거냐, 그리고 추가로 내가 나히다가 필요하냐, 이 얘기는 달라요. 왜냐면 원신의 덱이 너무 많아졌어. 이제 원신의 덱이 정말 많아졌기 때문에 내가 목표가 나선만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히다를 안 쓰는 경우들도 앞으로 지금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 복각을 안 했었는데도 지금까지 나선 클리어 해온 사람들도 있을 거거든. 그러면 나선만 진행할 때 나히다가 없어도 이제는 두 덱 짜기가 편해졌어요. 그런 상황이라서 내가 당장 나히다가 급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그럴 수 있어. 혹은 에밀리를 뽑았을 수도 있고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나히다를 뽑아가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긴 하지만 앞으로의 예정을 상상해본다면 앞으로의 이루어질 메타적인 일, 예를 들면 그 나라의 신이 그 메타를 담당을 하죠. 그러면 불의 신이 그 나라를 담당하겠죠. 요번 나타를. 그럼 불원소기 때문에 나히다랑 많이 조합될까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죠. 당장 요번 키니치 때만 보더라도 키니치랑 나히다를 조합하는 것보다는 에밀리를 조합하는 게 좋았으니까 아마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이후까지 봤을 때 스네즈나야까지도 생각을 했을 때도 사실상 얼음 원소란 말이지. 그럼 얼음 원소가 담당하는 그 메타에서 나히다가 많이 쓰일 거냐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앞으로의 미래에서는 점차 나히다의 힘이 빠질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해. 다만 요거는 이제 앞으로에 대한 얘기고요. 지금 당장 내 입장에서 나히다를 뽑았을 때 좋으냐랑은 별개야. 왜냐면 내가 시노부가 어찌저찌 생겼어. 그리고 행추가 있어. 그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이 1년을 국밥처럼 먹을 수 있어요. 그거는 아마 장담이 될 거라고 봐. 당장 키니치한테 나인시 써도 괜찮다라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당장 내가 나히다를 뽑았을 때 얻는 메리트는 정말 클 거예요. 지금 당장 내가 나히다가 없었는데 생겼어. 그걸로 이 파티를 짜기 쉬워진다라는 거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나히다를 지금 당장 뽑는 거에 대해서 저는 추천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내가 편해질 수 있고 앞으로 최소한 1년은 쭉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인시 덱이라는 게 죽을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거기 앞에 무조건 알하이탐을 붙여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요. 예를 들면 신규 번개 원소 캐릭터가 나왔는데 그 친구가 나인시를 잘 받아 먹을 수도 있어. 나타 지역에서 번개 원소가 아예 안 나오진 않을 거잖아. 그런 거 생각을 하면은 사실상 명함 정도까지는 저는 가져가는 거를 권장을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요 얘기는 실로닌 얘기하기 전이니까 앞으로의 추세는 점점 떨어질 거는 아마도 메인 메타에서는 떨어질 거라고 봐. 이렇게 구분하는 게 맞아 보여. 메인 메타에서는 점점 떨어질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이제부터 시작하는 뉴비가 그 메인 메타까지 가기 위해서 그 발판을 만들어주는 역할에서는 정말 큰 역할을 해주는 게 나히다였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 워낙 나인시가 너무나 좋은 덱이기 때문에 뭐 나인시를 안 써도 되죠. 당장 이제는 타이나리 뽑는 것도 가능하잖아, 그치? 그럼 타이나리 뽑아가지고 타미나종에서 미코 없으면 피스 쓰고, 그쵸? 그런 것도 당장 가능하다 보니까 일단 내가 고인물의 반열 혹은 많은 파티풀을 가지게 될 수 있는 그 기간까지의 도움은 정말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지금 말하는 거는 명함 기준이에요. 명함이어도 충분하잖아, 그치? 저는 돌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
저는 모든 캐릭터가 명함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매번 얘기하지. 나는 모든 캐릭터가 명함이야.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내가 완전히 두 덱을 자르기 힘들었어 라고 하는 입장에서는 나히다 그 중간 역할을 정말 잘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하면은 환상극도 이제는 고려를 해야겠죠. 물론 환상극에서 나히다가 없어도 클리어 가능하겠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있으면 좋은 거는 지금까지도 맞으니까. 그래서 장기적인 미래랑 내가 고인물 반열에 들었을 때라고 생각을 하면은 나히다에 대한 입지는 조금씩 하락할 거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거랑 별개로 원신 유저들 입장에서 내가 뉴비야. 그런데 나히다를 데려감으로써 요건 확실하게 해야 돼요. 행추도 있고 시노부도 있고 혹은 그게 아니면 뭐 클로린드가 있다라던가 나히다랑 조합할 캐릭터가 있긴 해야 돼. 그거는 확실해요. 나히다랑 조합할 캐릭터가 존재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상황에서 나히다만 덜컹 뽑았을 때 메리트가 있냐라고 하면 그건 별개입니다. 근데 나히다랑 조합할 게 파티가 짜일 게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나히다를 뽑아서 그 파티를 짤 수 있게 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세팅이 힘든 부분들을 좀 많이 쉽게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요거를 반영해서 실로닌을 뽑을까 푸리나를 뽑을까에 대해서는 실로닌 얘기를 한번 하고 진행을 합시다. 실로닌에 대한 얘기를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실로닌은 공개된 정보만 봤을 때는 매우 카즈하랑 유사한 캐릭터로 보이죠. 이 얘기는 뭐 당연히 많은 분들이 정보를 봤을 테고 내성 감소 제공해주고 피해 증가 버프 제공해주고, 다만 그런 상황에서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게 힐도 가능하다 보니까 메리트가 꽤나 클 걸로 보입니다. 실로닌이 한 자리 들어가면서 힐러를 빼는 구성을 많이 쓸 걸로 생각이 들어요. 실로닌 카즈하를 같이 쓸 수도 있고요. 실로닌 쓰고 바라모서 다른 걸 쓸 수도 있고요. 그렇게 조합이 돼가지고 실로닌이 하나의 메타로 들어오는 것도 맞을 걸로 생각이 들어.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출발했을 때는 카즈하 마크2라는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카즈하가 하나 더 생긴다. 사실 이건 엄청 큰 메리트거든. 우리가 덱 짜는 입장에서 카즈하가 하나 더 생긴다? 이건 진짜 큰 메리트예요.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출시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카즈하를 한 개 더 내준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걸 해준 건데, 문제는 그러니까 카즈하가 포함되는 파티를 쓰고 있었을 때 다른 한 파티에도 실로닌을 넣어서 그걸 대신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거지. 예를 들면 내가 느프카백을 쓰고 있었어. 근데 그 자리에다가 카즈하를 빼고 실로닌을 넣어도 상관없죠. 그쵸? 그러면 카즈하가 비어. 이걸로 뭘 할 수 있냐? 밑에 아를레키노를 넣고 아를레키노, 카즈하, 베넷, 행추, 뭐 야란, 종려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진짜 크단 말이죠. 왜냐면 뉴비에트는 어차피 범위 공격이 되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카즈하가 몸이 두 개가 된다라는 거는 진짜 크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만 요 부분에서 알아야 될 게, 내가 그런 계열들의 캐릭터가 적을 때, 예를 들면 느비에트 하나 있고 끝이야, 혹은 아를레키노 하나 있고 끝이야, 요런 계열일 때는 카즈하가 애초에 하나만 들어갔었죠. 다른 반대편 파티에 카즈하가 필수로 필요했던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 자리를 아까 말했던 나히다가 채워질 게 높게 생각이 되긴 해요. 요건 완전 극뉴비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파티가 너무 적어가지고 파티 짜기가 너무 힘든 상황일 때 내가 한쪽 파티는 느비에트를 어떻게든 해결해 왔지만 밑에 파티를 다른 걸로 해결 못 해왔다라고 했을 때는 나히다가 그걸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반대로 느비에트 있고 아를레키노 뽑았어, 요런 계열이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실로닌을 뽑게 되면 실로닌으로 카즈하 대신 해주면 되니까 파티가 두 개가 무난하게 구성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실로닌에 대해서 이 친구를 평가를 할 수는 없으니까 카즈하라고 예시를 들어서 표현을 하는 거고요. 다만 카즈하가 두 개가 존재하게 되면 이점은 파티 짜기 너무 편해진다라는 거 첫 번째. 그리고 좀 고인물의 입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뭐 그땐 당연히 나히다가 있겠지만 카즈하 실로닌을 두 개를 붙여버려서 쓰는 파티도 엄청 포텐이 높을 걸로 예상이 되죠. 이때는 장점이 뭐냐면 푸리나를 아마 떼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예를 들면 라이덴 야란을 쓴다라던가 상관없죠. 어차피 실로닌이 힐을 할 거니까. 그런 식으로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푸리나를 떼줬으니까 느비에트 파티가 자유로워진다라던가 이런 것도 충분히 될 거라서 실로닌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는 정말 클 걸로 예상이 된다. 카즈하랑 조합이 돼서 엄청나게 큰 시너지를 낼 것도 예상이 되고요. 카즈하를 빼고 그냥 실로닌에다가 리넷 이런 식으로 조합해가지고 바람호수 하나 넣는다던가 그런 식의 조합도 예상이 되고요. 혹은 뭐 벤티가 있는 사람들이 적긴 하겠지만 벤티랑 조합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실로닌이 정말 좋은 것도 맞고 나히다가 정말 좋은 것도 맞지만 내가 당장 캐릭터를 뽑아야 됨에 있어서 내 파티 풀을 일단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거 첫 번째 하나. 다만 나히다를 뽑을 때는 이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앞으로 뒤에 있는 특별 방송을 보고 그 뒤에 누가 나올지도 잘 봐야 돼. 예를 들면 그 생각은 합니다. 나히다든 실로닌이든 간에 일단 불의 신을 거르면서까지 뽑을 건 아니야. 그러니까 나히다를 뽑아가는 거는 맞지. 실로닌을 뽑아가는 것도 맞고. 하지만 일단 불의 신이 현재 나타 메타를 주도할 거는 거의 예정되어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실로닌까지는 내가 무조건 먹을 거야 라고 해서 뽑았어. 근데 나히다 뽑으려고 했는데 당장 다음에 전반부가 만약에 불의 신이래 라고 하면은 고민을 좀 해봐야 한다. 나히다의 다음 버전까지 기다릴 수도 있고요. 혹은 에밀리가 있다면 더더욱 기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픽업 얘기를 할 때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에 대해서 본인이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할 걸로 생각이 들어요. 에밀리가 있다라고 한다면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에밀리가 어느 정도는 하위 호환격으로 대체를 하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 그래서 본인 캐릭터 풀을 잘 확인하고요. 여기서 좀 안 좋은 경우들 하나는, 휘둘리면 안 되는 것 중 하나는, 와 남들이 너무 좋다라고 하는 거에 너무 휘둘리면 안 돼요. 너무 좋은 거는 당연히 참고를 해야 되는 정보지만 그게 나한테 좋은 거랑은 별개야. 이 사람들이 너무 좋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나비아랑 쓰니까 너무 좋대. 난 나비아가 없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좋다라는 게 어떤 점에서 좋다라는 건지 잘 확인을 해야 되고요. 물론 실로닌은 모든 분야에서 좋게 쓰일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사람들이 썼는데 와, 카즈하 실로닌 너무 사기인데? 이거에 혹해서 들어가는 경우는 내 한 파티가 세질 뿐이지 다른 파티 짜는 능력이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그것도 잘 포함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정리를 하자면 일단 치오리랑 호두에 대한 얘기는 그 친구들에 대한 입지로 설명을 했고요. 나히다랑 실로닌 중에서 어떤 거를 고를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아직은 나선도 클리어가 힘들고 점차 올라가는 단계라고 했을 때 아를레키노라던가 느비에트 같은 기존의 카즈하랑 조합되기 좋았던 캐릭터가 카즈하가 부족해가지고 덱을 만들기 힘들었는데 그 자리에 카즈하가 대신 들어가서 실로닌만으로 해결이 돼 라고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그때는 실로닌이 메리트가 정말 클 것이다. 다만 그게 아니라 나는 나히다만 들어오면 돼. 예를 들면 내가 잘 모르던 시절에 알하이탐만 미리 뽑았어. 그런 상황이야. 혹은 내가 클로린드가 있어서 나히다랑 조합하기 좋아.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나히다를 뽑아가는 것도 정말 메리트가 있을 거고요. 이 친구의 입지가 떨어진다라는 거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앞으로 이 친구와 조합될 캐릭터들이 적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메타적인 측면에서 그러다 보니까 나히다가 점차 힘이 빠지는 거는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힘이 빠진다라는 표현보다는 나히다랑 조합될 캐릭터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것인가 에서의 측면이죠. 물론 이것도 깨고 갑자기 뭐 실로닌 급의 번개 원소 캐릭터를 내가지고 나히다랑 막 시너지가 일어날 수 있는 이건 미래는 몰라. 하지만 우리가 그런 추측을 할 때 기본적으로 신들을 바탕으로 하는데 앞으로 있을 불의 신이랑 얼음신은 나히다랑 조합되기 좋은 캐릭터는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 내가 나히다를 그 미래까지 고려해서 아, 2년 뒤에 나히다 생각해보니까 별론데 이 얘기 할 거면은 안 뽑는 게 맞고요. 근데 그게 아니다. 지금 당장 내가 시노부라던가 행추가 있어서 나인시가 완성이 되고 그거 하나로서 나선이나 환상극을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건 메리트가 큰 거잖아, 그치? 그런 경우의 입장에 내가 처해져 있다고 한다면 나히다는 적극 추천이고요. 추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실로니는 물론 분석이 나와봐야 됩니다. 뽑고 분석을 더 해봐야 되지만 단순히 카즈하 마크2가 된다라고 한다면 내가 카즈하 쓸 것이 정말 맞느냐 요거를 한번 확인해봐야 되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나히다를 이용해서 다른 파티를 만드는 것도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두 캐릭터가 워낙 좋게 설계된 캐릭터다 보니까 하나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캐릭터고 하나는 앞으로의 시대를 열어줄 캐릭터로 생각이 되다 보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정리하기로는 그래요. 당장 누군가한테 가가지고 무조건 실로닌 뽑으세요라고 할 것도 아니고 당장 나히다 무조건 뽑으세요라고 할 것도 아닌 걸로 보여. 워낙 두 캐릭터가 다 좋다 보니 핵심은 그거죠. 제일 좋은 건 캐릭터가 나오는 걸 보고 사람들의 평가를 보고 판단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나히다 같이 후반부에 있는 캐릭터들 어떤 경우는 똑같아요. 후반부 픽업에 있는 캐릭터들은 다음에 있을 픽업 정보까지 보고 뽑는 게 제일 좋고요. 물론 일찍 뽑아서 즐기는 것도 재밌겠지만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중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캐릭터를 뽑을 때는 일단 다른 사람들의 평가를 보고 그 평가가 나랑 맞는지도 판단해야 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쓸 때 좋았는데 요렇게 요렇게 쓰는 게 나한테 없어. 그러면 그 평가는 나랑 맞지 않는 평가인 거지, 현재로선.
그런 거를 꼭 감안해야 되고요. 후반부 픽해서 픽업을 할 때는 특별방송 보고 뒤에 뭐 나올지까지 고려하기 라고 정리를 합시다.